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쿠마입니다. 드디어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팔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우! 그래서 유튜브 구독이 팔백 명을 돌파할 거를 대비해서 제가 명함을 팠습니다. 명함을 팠는데 오늘 그 명함을 찾으러 왔어요. 오늘 명함 찾아서 어, 좀 이제 새로운 구독자분들이나 어, 구독을 하신 분들한테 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그 찾으, 그 명함 맡긴 거 찾으러 와서 네.
아, 명함 여기 있어요? 네.
드디어 제 명함이 나옵니다.
잘 되겠습니다. 보세요.
우와.
리플 나왔죠?
짜잔. <laughs> 제 명함이에요, 제 명함. 제 유튜브 명함. 저 오늘 홍대를 돌아다니면서 제 명함도 뿌릴 수 있으면 뿌리고 게스트가 가능하면은 게스트를 해서 어, 명함도 나눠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오늘 나름 팔백 회, 팔백 회 구독자가 팔백 명이 돌파를 했으니까 그 누구보다 열심히 달려서 천 명 가자! 구독자 팔백 명을 찍었으니까 어, 지금까지 제 유튜브를 좋아해 주시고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구독자 팔백 명까지 만들어 주신 여러분께 엄청나게 무지하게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더 열심히 찍어서 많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새로운 명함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래도 나름 스트릿 댄서다 보니까 주변에 길거리 이쁜 거 영상을 다른 것도 이렇게 다른 분들도 찍을 수 있는 것처럼 올리고 싶어가지고 명함을 이렇게 팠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유튜브 그 영상 같은 난 안에 어, 다른 뭐라고 해야 되지? 배경을 이렇게 여러분들 나름대로 찍을 수 있게 해놨고요. 여기 보시면은 쿠마 써져 있고 뭐 구독과 좋아요, 뭐 팝핀, 그리고 찬조 문의까지 이렇게 써가지고 제가 명함을 팠지요. 자, 저희는 지금 이제 홍대 걷고 싶은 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버스킹을 한다고 하니까 제 명함을 뿌리면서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가자, let's go! 아, 벌써부터 이렇게 노랫소리가. 노래로 널 불러본다.
쿠마 형 그동안 열심히 하셨는데 이렇게 어, 나와서 정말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고요. 앞으로 쿠마 형 더 구독자 십만 명까지 더 늘 수 있도록
아, 십만 명, 그 천 명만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천 명만 넘어라, 제발.
쿠마 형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그리고 저 댄스팀 아이디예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댄스팀 아이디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거 가져.
명함 주는 거야.
아.
자, 오늘 그 유튜브 구독자 팔백 명 돌파 기념으로 명함도 뽑고 좀 이렇게 돌아다녀 봤는데, 여러분들 제 명함 갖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와서 말씀하시면은 명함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천 명 될 때까지 열심히 더 연습을 하고 더 이쁜 영상을 올릴 거고, 천 명 됐을 때 공약을 우선 제가 걸었어요. 공약을 쿠마몬 옷을 입고, 뭐라고 해야 되지? 쿠마몬 옷을 입고 시내 한복판에서 그냥 춤추기, 예, 그런 공약을 걸었는데, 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열심히 구독도 눌러주시고, 예, 공연과 찬조 문의 같은 것도 지금 문의 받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찬조 문의 공연 그런 거 문의해줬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쿠마였습니다. 쿠빠! <laughs>